오늘도 주님께서 주실 은혜의 말씀에 감사드리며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현장에 우리를 불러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과 그 사랑이 선포되기를, 그 선포의 현장에서 사용되어지기에 부끄럽지 않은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한계시록 4장부터 이어지는 그 환상 중에 오늘 요한은 한 천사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구름을 입고 머리에 무지개를 폈고 얼굴이 해와 같고 발은 불기둥 같은 천사. 한쪽 발은 땅에 또 한쪽 발은 바다에 두고서 우뚝 서 있는 그 천사를 오늘 요한은 마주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10장 1절과 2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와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이 천사에 대해서 많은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입고 오신 것이다. 성경에 그 이름이 기록된 천사 가브리엘이나 미가엘 그런 천사들 중 하나다. 완전히 새롭게 새로 등장한, 요한계시록에만 새로 등장한 천사이다. 하지만 이 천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요한이 별다른 언급이 없는 걸로 보아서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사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봅시다. 불기둥 같은 발을 왼쪽 다리는 땅에 오른쪽 다리는 바다에 두고서 얼굴은 해와 같고 머리에 무지개가 펴있고 그런 천사가 구름을 입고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의 손에는 작은 두루마리, 말씀을 가지고 왔다고 오늘 요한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 천사의 손에 들려있는 그 말씀, 이제 후에 요한이 먹게 될 그 말씀이 오늘 요한을 따라 우리도 먹게 될 그 말씀이 바다와 땅, 하늘 그 모든 경계를 초월해 세상 모든 곳에 퍼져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지금 보여주고 계신 그 예언이 우리가 그저 알고 이 성경 안에 감추고 가둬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곳, 오늘 그 천사가 그 몸을 펼치고 있는 바다와 땅과 그 하늘에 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0장 5절 말씀 저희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그 거대한 모습의 천사가 불현듯 오른손을 들게 됩니다. 쉽게 떠올리자면 우리가 어딘가에 갔을 때 그곳에서 선서하는 모습을 상상하시면 될 겁니다.
오른손을 든다는 것은 맹세한다는 의미이며 뒤이어 누구에게 무엇을 맹세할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 퍼져나가야 하는 이 말씀을 두고서 우선 그 말씀의 시작이 되시는 그분께 맹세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는 그 맹세의 대상에 대해서 두 가지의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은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그분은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우리 인간처럼 시간의 한계에 묶여 계신 분이 아닙니다. 또 천사가 맹세 대상에 대해서 사용한 표현은 창조하신 이입니다. 하늘과 하늘에 있는 것, 바다와 바다에 있는 것, 땅과 땅에 있는 것을 창조하신 분. 바로 우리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천사는 지금 맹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천사의 맹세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만나봅시다. 우선은 천사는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이것이 즉시 이루어질 것이다, 즉시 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지체하지 않는다는 것일까요? 다 함께 요한계시록 10장 7절 말씀 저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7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지금 요한계시록은 수많은 재앙들이 세상을 덮치고 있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지체하지 않으리라고 맹세한 그것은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이 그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서서 선지자들에게 먼저 약속하신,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복음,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가 곧 바로 이루어질 것이다. 지금 즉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천사는 지금 맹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천사를 비추던 그 장면이 다시 요한에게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울리는 그 음성, 하나님의 음성이 요한에게 임하니 지금 천사가 가지고 있는 그 작은 책, 그 작은 두루마리를 받으라고 말을 합니다. 그에 따라 요한이 천사에게 책을 받으니 천사는 요한에게 말하기를 이 책을 먹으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제 그 말을 따라 이 책을 먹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10장 10절 말씀 저희가 함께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
요한은 그 책을 받아서 먹으니 입에는 꿀같이 달지만 후에는 내 배에서 쓰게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지금 받아서 먹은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또한 천사가 맹세했던, 방금 지체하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그 심판과 구원의 말씀입니다. 요한은 지금 이 문장을 통해 말씀을 선포하는 선포자들의 고뇌에 대해서 공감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일은 너무나도 기쁜 일이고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렇게 그 사명을 받고 그 말씀을 받았을 때 내 입에는 꿀같이 달며 내 속에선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내 배 안에 들어가고 나의 안에 들어오고 그 말씀을 소화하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때, 즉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선포되어질 때 우리에게는 많은 고통과 고뇌가 함께하게 됩니다. 더욱이 지금 요한이 받은 그 말씀은 심판의 말씀입니다. 당연히 너무나도 필요한 말씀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고 반드시 선포되어져야 하는 말씀이지만 그 누구도 좋아할 리 없는 말씀. 분명 전하게 되면 많은 사람을 불편하게 할 말씀이 지금 요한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전해야 하고 당연 그 길은 평탄할 리가 없습니다. 요한의 배가 아팠던 것은 그렇게 말씀을 소화하고 선포될 때 그 말씀을 선포하는 선포자가 겪게 될 고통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씀을 소화하는 요한에게, 우리에게 천사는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11절 말씀, 우리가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이 말씀, 심판과 구원의 말씀은 그렇게 우리가 선포할 때 고통과 고뇌가, 고민이 따르겠지만 반드시 선포되어져야 합니다. 이전에는 오늘 본문과 같이 많은 백성과 나라, 방언, 임금이라고 해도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과 기껏해야 그 주변 나라에 해당되었지만 오늘 요한이 만나 말하고 있는 천사는 땅과 바다에 그 발을 딛고 서 있으며 궁창에 그 몸을 두고 하늘에 그 머리를 두었습니다. 온 세상에 걸쳐서 서 있었던 것입니다. 즉, 이 말씀, 심판과 구원의 말씀을 요한은, 교회는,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의 그 심판과 구원의 말씀을, 그 메시지를 내가 기쁨으로 받았지만 선포하려니까 많은 고민과 고통이 뒤따를 것 같은 그 말씀을 우리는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이 받은 그 말씀을 우리 또한 동일하게 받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만날 때 그것이 나의 입으로 들어올 때 꿀같이 달지만 그것을 내 안에 소화하고 내 뱃속에서 느껴지는 그 고통과 그 고민을 우리가 기쁘게 받아들이며 그 말씀을 온전히 소화해서 나의 삶 속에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기를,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지는 은혜가 허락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 구원의 은혜가 선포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러한 선포의 삶을 살아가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허락되어지기를 간절히, 진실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또다시 만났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심판의 징조들이 우리들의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그 많은 말씀들을, 그 심판과 구원의 말씀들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선포할 수 있길 원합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주님의 은혜가 선포되어지고, 누군가는 우리가 선포하는 그 말씀을 피할지라도, 누군가는 우리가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에게 손가락질하고 우리를 싫어할지라도, 우리에게 그러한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님께서 허락하셨기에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을 통해 선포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그렇게 선포자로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이, 그 예배자들이 지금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기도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삶이 진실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로 가서 무엇을 하든지 진실로 그렇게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말씀의 선포자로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우리 효목제일교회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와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께서 허락하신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